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선입니다. 네, 메타버스 잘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도 제 주변 분들 혹은 뭐 댓글에서 구독자분들이 어, 이프랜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기능들이 많아서 잘 유용하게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떤 방법으로 쓰는 게 가장 좋을지, 어떻게 다양하게 쓰고 계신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런데요, 조금만 둘러보면, 아니 여기 들어가서 쭉 이렇게 방들을 좀 봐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용도로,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메타버스를, 이프랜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번 아마존 크루의 팬미팅에 참여했던 것 아시죠? 이렇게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분들의 팬미팅을 온라인에서 메타버스 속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 공간에 모여서 함께 이야기도 듣고 뮤직비디오도 직접 보고 춤 동작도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바타로 만나니까 그냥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것보다 훨씬 가깝게 느껴지기는 하더라고요. 비대면 팬미팅에서는 무조건 메타버스를 이용하는 게 정말 좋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프랜드만의 이 편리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영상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제작한 영상들을 함께 공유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아마존 크루의 댄스 영상을 함께 보고 있는 거죠. 보고 나서 같이 이 댄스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나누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이프랜드에 보시면은 영화관이나 극장 같은 그런 랜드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화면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기에 모여서 함께 한 영상을 관람하실 수가 있는 거죠. 뭐 저작권 문제만 아니면 영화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영상만 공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뭐 이미지 파일은 당연하고요. 피디에프 파일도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실제로도 다양한 기업체의 온라인 행사나 어떤 소그룹 모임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주변 유튜버 분들하고 정말 많은 연락을 주고받거든요. 뭐 다양한 대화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정보 같은 걸 공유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때때로 정말 자주 이 이프랜드 안에서 만날 때가 굉장히 자주 있어요. 이프랜드에서 만나서 요즘 트렌드나 이런 신제품 같은 거를 공유를 하기도 하고요. 혹은 영상 같은 것도 바로바로 이렇게 서로 나누기도 하고 뭐 자료 같은 것도 주고받기도 하고요. 그런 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우리가 자주 쓰는 영상통화 플랫폼들이 있는데 왜 굳이 메타버스를 이용하냐는 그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사실 영상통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많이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계속 얼굴을 내밀고 있어야 되잖아요. 어, 다들 내밀고 있는데 나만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얼굴을 내밀고 또 보면서 이야기를 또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딱 정형화된 세미나라든지 어떤 회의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아주 아주 좋지만, 그냥 편하게 접속해서 또 이야기 나누고 담소 나누고 근황 나누고 뭐 좋은 정보 나누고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감이 있긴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고 통화를 하기에는 또 딱히 용건은 없고, 그럴 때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그냥 간편하게 이프랜드로 접속을 해서 아바타로 만나서 뭐 이모티콘 같은 것도 주고받기도 하고, 그럴 때 정보 같은 것도 나누고 대화도 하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면 또 새로운 사람들과 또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런 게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프랜드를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 간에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정보를 나누는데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제가 이프랜드를 곳곳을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은 어, 생각보다 좀 다양한 좀 독특한 목적으로 쓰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본 것 중에는 이렇게 어, 상담 전문가, 심리 상담가가 사람들을 만나서 이 메타버스 안에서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아바타로 보면서 서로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경우도 봤고요. 근데 재밌는 게 그렇게 심리 상담하는 방 같은 경우에는 꼭 모닥불이 있는 캠핑장 랜드를 잡으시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속마음을 좀 꺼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지 않을까. 또 이프랜드만의 장점이네요. 아니면 전문가의 특강을 듣는 방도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강을 듣다가 뭐 자료도 공유하고, 또 발표자는 앞에 이렇게 아바타가 나와서 발표를 하니까 훨씬 좀 생생하다? 약간 좀 흥미롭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은 메타버스 이프랜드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앞으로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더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